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경제신문의 이재성 발행인입니다. 요즘에 소상공인들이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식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서울시 소재 소상공인이라면 이 임차료로 100만 원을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확정된 것이니까요. 집행이 될 겁니다. 서울 임차 소상공인 지킴자금이라고 명칭이 붙어있는 그런 자금입니다. 자, 서울 임차 소상공인 지킴자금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매달 임대료를 내야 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약 50만 명에게 임차 소상공인 지킴자금 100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청일은 2월 7일 신청 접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지원 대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또는, 또는입니다. 2020년 또는 2021년도 연매출이 2억 원 미만, 2억 원 미만이면 됩니다. 2022년 올해죠. 공고일 현재, 이제 아직 정식 공고는 되진 않았습니다. 공고일이 되는 그날이겠죠. 그날 현재 영업 중인 소상공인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상 주된 사업장 소재지가 서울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자가 뭐 경기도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관이 없고요. 대표자 주소와 관계없이 사업장 소재지 기준으로 한다라는 것이고요. 개업일이 2021년도 12월 31일 이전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고일 현재의 임차 또는 입점 사업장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이 사업장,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건물은 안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은 업체당 100만 원까지 지원을 합니다. 정액이죠. 정액 지원. 업체당 100만 원까지입니다. 자, 지원 제외 업체들이 있는데요. 우선 유흥업소 및 도박, 향락, 투기 등 불건전 업종은 지원 제외가 되고요. 또 사행성 업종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변호사, 약국 등 이런 전문 직종들도 제외됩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업종도 있겠죠. 금융업, 보험 관련 이런 데들도 지원 제외가 되고요. 또 비영리 법인, 학교, 종교단체 등 그 공공시설들도 제외됩니다. 그리고 2022년 공공재산 임차 소상공인 임대료 감면 사업 대상자, 여기한테는 또 다른 지금 지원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복되기 때문에 이 중복수혜를 불가하게 되죠. 그래서 이분들도 이 자금은 제외됩니다. 2022년도 특고, 특별고용입니다. 특별고용 프리랜서, 특고 프리랜서 지원금 대상, 이것도 중복수혜가 되는 경우에는 제외가 되겠죠. 자, 추진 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월 7일부터 온라인 오부제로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온라인 접수가 된다. 언제? 2월 7일부터입니다. 그 다음에 심사는 한 7일 정도가 소요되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접수한 경우에 빠르면 2월 14일부터 지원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뭐 누락이 되거나 이러면은 아마 또 직접 뭐 신청하는 이런 절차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나서 모든 그걸까지 다 포함해서 모든 거를 다 지급이 완료되는 시점을 3월 중에 지급이 다 완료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청 접수는 온라인 신청을 원칙으로 한다 라는 거죠. 그리고 오부제로 시행된다. 그래서 2022년 2월 7일 예정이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누락되는 경우도 있었겠죠. 이럴 때는 현장 접수를 어디서? 자치구에서 합니다. 자치구. 그래서 2022년 2월 28일부터 3월 4일까지 이 현장 접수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빨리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온라인 신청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사업 종료는 이 2022년 3월 말까지 모두 지급을 끝낸다 하는 계획입니다. 제출 서류는 행정정보를 활용한다. 그래서 서울시가 갖고 있는 자료가 있겠죠. 또 국세청이 갖고 있는 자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신청 서류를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신청 서류는 거의 최소화합니다. 그래서 제출 서류는 뭐 이 온라인의 양식의 신청서가 있습니다. 뭐 아직 확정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신청서가 딱 뜨면 그렇게 쓰는 양이 많지는 않을 거로 보이고요. 신청서에 신청을 하고 당연히 이제 그 공공기관과 관련된 것들이니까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내겠죠. 여긴 뭐 개인정보에 활용합니다 체크를 하고 아마 누르면 되는 정도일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 임차인이라는 게 증명돼야 되니까 임대차 계약서를 아마 제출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신청서 접수는 소상공인이 이제 신청서 접수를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검토, 제공, 매출 자료 입력, 지원 대상 선정, 지원금액 지급, 여기까지는 소상공인이 할 일은 그냥 신청서 접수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확정되면 어떻게 돼요? 지급은 그 사업장이 있는 그 구청입니다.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죠. 예, 자치구에서 지원금액이 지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총 5천억이 투입이 됩니다. 예, 전억 서울시 자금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확정했기 때문에 이거는 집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50만 개소 곱하기 100만원씩입니다. 50만 개소 곱하기 100만원. 그래서 총 5천억이 되겠죠. 뭐 여기 이제 21억은 이거를 하는데 인건비 뭐 이런 것들 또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홍보비 이렇게 해갖고 21억이 들어가고요. 5천억 거의 대부분이 이제 지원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그 소상공경제TV에서는 소상공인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될 만한 것, 자, 이런 정보는 알아두는 게 훨씬 유리하겠죠. 예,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